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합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을 청함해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을 부월에게 부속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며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사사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관할하는자 중에 바알 부울에게 부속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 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목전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셀의 아들 비느아스가 보고 회중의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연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연병으로 죽은 자가 2 4 0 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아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줄이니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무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무원인의 종족 중한 족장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니 수루의 딸이라 수루는 미디안 백성 한 종족의 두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미디안인들을 박해하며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괴계로 너희를 박해하되 부올의 일과 미디안 족장의 딸곧 부올의 일로 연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